야, 토요일 날 아침 열 시가 막 지나고 있습니다. 열 시 십 분에 제가 이 업로드, 유튜브 업로드 시간인데, 오늘은 이게 어디냐면 소요산 공원에 제 전용, 에, 아침 먹고 <laughs> 봄철, 여름, 가을철까지 아침 먹고, 어, 낮잠 자고 하는 데입니다. 아, 전혀 사람이 없고 노인들은 엉뚱한 쪽으로 올라가, 저는 이제 사람 있는 쪽은 안 가니까 꼭 내 전용 잔뜩 책 가져와서 단어이지 뭐지. 아, 야, 업로드 하기 전에 일본 유튜브를 하나 보니까 어떤 게 올라 있냐면, 휴일날, 이제 오늘 같은 토요일날, 원래 나는 토요일날 저쪽 오랫동안 삼육대학교 영어 예배, 삼육대학교는 이제 안식일이라 토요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아, 거기를 옛날 미국 장로님 있고 그럴 때는 이 미국 영어가 주, 주를 이뤘는데, 이게 이제 학교가 이제 그 재정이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영어는 사람들은 다 떠나고, 그 사람들 데리고 있으려면 비싸거든. 저 싸구려 뭐 동남아시아 저쪽 남미 쪽 영어, 그 미국 영어가 사라져버린, 어, 이 영어를 이렇게 구사하는 게 이렇게 아마추어들이면 똑같은 줄 아는데 전혀 아닙니다. 그게 그냥 단어만 짜맞추는 영어가 있고, idiom이나 이런 굉장히 깊은 수준까지 가야 이제 멋진 영어가 나오는데, 그건 참 거의 삼육대학교 영어에서는 나오지를 않아서. 또 사랑의 예배를 가면, 사랑의 교회 예배를 가면 틀립니다. 거기는 목사들이 우리나라 사람인데도 제대로 공부를 해가지고 익사이팅하고, 원어민들이 와서 거꾸로 잔뜩 원어민들이 와서 듣고 있고, <laughs> 진짜 실력을 갖추면 그렇게 되는 거야. 이 휴일날, 오늘 일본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게 휴일날 여러분이 공부를 하느냐 않느냐 이 차이가 어디에서 오냐면, 어, 제대로 이유를 드러났어. 오 년, 삼 년, 오 년, 십 년 후에 명확한 꿈이 없으니까 휴일날 공부를 않는다는 거야. 평일날은 무슨 뭐 회사 다닌답시고 뭐, 어? 좀 하기도 하고, 뭐 어떤 분야에 하기 위해서 한다는 거야. 근데 쉬는 날 되면 딱 지쳐버린다는 거야. 않는다는 거야. 하, 쉬고. 음, 물론 쉬고 여름철 더웁고 이러다, 여름철이 더운 건 당연한 건데 덥다고 덥다고 하면서 <laughs> 못 하거든. 잠을 못 자거든. 응? 나는 에어컨도 없지. 어? 야간 쉼터에 들어가면 그래도 호텔에서 자니까 그래도 나은데, 어, 그런 생활에 이 편한 생활에 익숙해지면 약해집니다, 사람이. 제가 보니까 에어컨 없이 살고 냉장고 없이 산 지도 지금 이, 이 주가 지났는데, 아, 저 공짜로 준다 준다 하는 거 기다리다가 이거 목 빠지게 생겼네. 또 주말에 또 준다는데 또 기다려보고, 워낙 일이 많고 그냥 그, 그 앞에 있는 걸 잔뜩 치야 되는데 그냥 지치다 보니까 이렇게 늦어지네. 자, 그것도 자, 어떻게 슬기롭게 이겨내는지 자기, 자기한테 달려있는 거잖아. 어, 쉬일날 똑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해야 되고, 그래서 이루어지는 거잖아. 나같이 영어, 일어, 쉬는 날이 어딨어. 이렇게 싸가지고 와서 넓혀놓고 합니다. 토요일입니다.